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어제가 2022년 부활주일이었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에는 부활과 관련된 말씀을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총이 말씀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19장 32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몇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둑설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제자들이 훔쳐갔다 하는 것인데요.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십자가 관련된 그 시기를 잘 살펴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들 그렇게 용감한 사람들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겁쟁이였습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대한 어려움이 닥치니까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심지어 어떤 제자는 벌거벗은 것도 알지 못한 채 도망갔다 하는 기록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군병들을 해치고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단 말입니까? 말도 되지 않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기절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를 많이 흘리셨지요. 그러한 예수님을 돌무덤에 장사 지냈는데 돌무덤에 이제 온도차가 있다 보니 예수님께서 기절했다가 깨어나셔서 그리고 무덤을 빠져나갔다 하는 주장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은 분명하게 반대 의견을 제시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 예수님의 옆구리를 한 군인이 창으로 찔렀다 그랬고요. 그때 피와 물이 나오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에서 피가 나오는 건 우리가 경험한 바이지만 우리의 몸에서 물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그렇다면 이것이 잘못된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사람의 심장을 싸고 있는 막이 있는데 그 막 안에 물이 있다 그럽니다. 결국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렀던 창이 어디까지 이르렀다는 겁니까? 예수님의 심장을 파열시켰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심장이 파열된 사람이 어떻게 살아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기절했다고요? 말도 되지 않는 일입니다. 이와 같은 말씀들에 근거해 볼 때 예수님은 분명히 죽으셨습니다. 완전한 죽음입니다. 그야말로 눈곱만큼도 살 수 있는 희망이 없는 죽음이었던 것이죠. 그와 같은 죽음에서 우리 예수님을 살려주신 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부활의 권능으로 예수님을 살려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셨다 하는 것이 성경의 명백한 기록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부활주일 이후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그와 같은 예수님의 부활을 더욱더 굳게 확신하고 그 부활은 우리에게 다시금 주신 소망이라는 사실 명심하고 이 험한 세상을 바로 그 부활신앙으로 매일매일 승리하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